여러분도 큐티하세요.
일상을 풍성하게 하기 위한 선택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지혜자는 아들에게 담보와 보증을 서지 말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만약 그렇게 했더라면 어서 이웃에게 가서 간구하여 잠잘 궁리도 말고 새가 그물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스스로 벗어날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게으른 자에게는 개미에게 가서 그 사는 것을 보고 지혜를 깨치라고 말합니다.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좀 더 누워있자 하면 빈궁이 강도같이 오고 곤핍이 군사같이 이를 것을 말합니다. 또한 불량하고 악한 자의 삶의 패역함을 말하면서 그들의 종말은 갑자기 재앙을 만나 순식간에 망할 것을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은 교만한 눈, 거짓된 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입니다. 지혜자는 이웃을 위하여 담보를 서며 타인을 위하여 보증을 서지 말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담보와 보증을 서는 대상입니다. 잠언에서 이웃과 타인은 매우 부정적이며 모르는 사람과 평행을 이루는데 이들은 친척들이나 친구를 말하는 것이 아닌 그들과 적대적인 관계를 갖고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즉 분별력과 신중함을 가지지 못한 상태에서 악과 손을 잡는 것은 더 큰 어려움을 당할 수 있게 됨을 말하며 그렇게 하지 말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지혜자의 경고를 듣고 행하길 원하시는 하나님, 문제 해결을 위한 해법을 알려주시는 하나님, 게으른 자의 결론이 빈궁이고 곤핍임을 말씀하신 하나님, 악한 자의 종국이 멸망임을 말씀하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삶의 모습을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지혜자는 일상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문제에 대해 경고하고 그 문제를 지혜롭게 대응하는 방법은 지혜자의 말을 듣고 그대로 순종할 때라고 말합니다. 또한 개미의 지혜를 계절의 변화 속에서 묘사하는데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의 양식을 모은다는 말은 모든 순간순간 부지런히 양식을 준비함을 말하며 기회가 있는 동안에는 더욱 열심히 일해야 됨을 말합니다. 즉, 현재의 편안한 생활에만 만족하여 미래를 대비하지 못하는 어리석음을 버리고 부지런함과 성실, 근면함만이 안정된 미래를 보장한다는 사실을 깨달으라는 권면입니다. 또한 불량하고 악한 사람들의 행동은 그들의 내적인 악에서 기원하여 자기 유익을 위해 인간관계와 사회를 파괴함을 말하면서 이들은 갑자기 닥치는 재앙을 만나게 되고 멸망을 피할 수 없고 수습할 수 없음을 말합니다.
또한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반사회적인 행동 7가지를 언급하면서 악으로부터 자신을 구원해야 함을 말하면서 온몸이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해야 됨을 말합니다. 그리고 하라, 하지 말라는 명령형이 아니라 묘사를 통해 좋은 선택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모든 것을 지배하고 다스리게 하실 수 있도록 말씀을 듣는 삶, 그리고 좋은 것을 선택하는 삶 살길 원합니다. 오늘도 부지런히 배우고 가르치는 학생의 삶, 부모의 삶 살길 다짐하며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